자, 안녕하십니까. 부산전갱입니다. 자, 오늘 한번 이제 조금 늦게 해서 나와봤어요. 어떻는가 싶어가지고 좀 전까지만 해도 비가 조금 잠깐 내렸는데 오늘 한번 효과가 썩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 잘한다, 잘한다. 오, 나이스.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오, 사이즈 좋다. 오, 축하, 축하. 오, 축하.
감사합니다.
아, 내가 와야지 역시 고기가 나오나.
던져라.
던지기 싫어. 던지기 싫어. 하기 싫어.
몇 번 오고 왼쪽에 고기 안 나오고.
노자 1 화이팅. 오, 힘쓴다, 힘쓴다. 오, 사이즈 좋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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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저 또 일부러다, 저거, 씨. 와. 와, 저 정도면 고의 아이가. 맞지, 맞지? 아, 저, 씨. 오, 사이즈 좋다. 배 빵빵하네.
아니, 뭐 먹었을 거야.
크다.
이거 통으로 안에 들어있다.
축하, 축하. 통으로 들어있겠다.
통으로 안에 들어있다. 통으로 들어있겠다.
아, 이것만 던지고 실례했더만. 메퉁이, 와, 씨, 대박 크다, 와. 와. 올해 처음 잡는 메퉁이다, 와.
역시 간다 간다. 역시 외노자유 제일 잘한다.
기름 샤워해서 올라오겠다.
나이스. 역시 외노자유 잘한다. 아, 축하 축하. 한수.
와, 이거 바꿨는데 바로.
그래, 내가 좋다고 했잖아. 아이고, 나도 이제 던져볼까? 응. 어?
빨다.
10초. 쌀 좋네.
제대로.
오, 축하, 축하. 제대로 물었네. 니 로드, 아, 그 뭐고, 줄 바꿔야 되겠다. 잘라야 되겠다.
저 두레박 그늘 쪽으로 당겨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역시 내가 준 거지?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역시, 역시. 아, 나의 선택이 맞았어.
오, 크다. 오, 사이즈 좋다. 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크다. 오, 뒤에 거 더 크다.
오, 가지마.
와, 나이스. 와, 뒤에 게 더 컸는데, 맞지?
간만에 따라와.
어, 쳤다. 뭐고? 우와, 잘렸다. 와, 씨. 아. 아. 줄 싹 건드는 느낌 나더만은 잘라보노. 아. 줄 건든다 했는데 바로 줄 잘라보노. 아.
히트. Nice nice. 왜 또 내만 못 잡노? 멘탈 바꾸는 시간. 원래 채비하거나 매듭하고 있으면 잡는데.
불에 나와봐. 안 보여.
오, 좋다 좋다. 다리 쪽인가?
뜰채. 뜰채, 뜰채.
위험 나 이게 아직 안 왔지야.
어디까지 가노? <laughs>
오, 좋다.
오, 좋다, 좋다.
이벤트 도전할 만한데 있어.
저기, 여기, 여기. 아, 니 기본이 안 돼. 너 궁뎅이를 들이대, 너.
에이, 중립 해도 되지 뭐. 딱 거리지 마라.
오, 육샤. 잠깐 잡아봐봐. 사진 한번 찍자.
오, 육자. 육자 한 60일 정도 되겠는데요.
예.
나이스 나이스.
아싸, 오늘 큰 거만 잡았다.
축하, 축하. 아, 저거 내 거였던 것 같은데. 내 줄 자르고 저거 갔는데. 어.
아까 무진이 빠지고 평평이 잡고.
그래, 내 줄 자르고 씨 절로 갔어.
말이 개소리야.
와, 나이스. 잘한다. 오, nice. 오, nice, nice, nice. 아.
15초야. 15초, 15초.
오, 사이즈 좋다.
오, 뱉지 마라, 뱉지 마라.
바로 던져라, 바로 던져라, 뒤로 던져라. 아, 나이스, 나이스.
큰 거만 더 있다.
자, 빨리 카메라, 카메라.
60 무조건 넘겠는데.
60 넘는다.
무조건 넘겠는데.
어. 와, 나이스. 와, 사이즈 크다. 나이스. 보자. 하나, 둘. 우와, 무조건 넘는다, 60. 와, 축하. 와, 저거는 큰 거 한 마리는 가져가고 싶다. 65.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아, 큰 걸로 찍어라, 저거. 불어 거. 불어 줄자 있잖아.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가보겠습니다. 예.
조심히 가.
자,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쉬워서 잖아. 누가 내하고 줄 걸린 것 같은데. 아니면 내 줄 잘렸나?
그 밑에 죽은 줄 딸려 오는 것도 있어요.
내 줄 잘린 것 같은데. 그러면. 와, 줄 잘렸다. 아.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오오오오. 잘 안 들어가면 살짝만 세게 하니까 쑥쑥 들어가더라.
히트.
오, 나이스. 삼치다.
<laughs> 오, 저 나쁜 새끼 저거, 씨.
나이스.
<laughs> 잠깐만. 아, 드디어 했습니다. <laughs> 사이즈 좋은데, 그래도. 야, 이제 불어 놔두고 가자. <laughs> 불어 놔두고 가자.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쌩깡자, 저기 저 친구 오늘 쌩깡이고요. 나머지 친구들은 다 그래도 손맛을 봤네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히트 쌩깡 아니야? 씨, 인사했는데. <laughs> 야, 인사하는데, 씨. 버저비트네, 버저비트. 오, 사이즈 좋다. 우와. 자, 카메라, 카메라. 오, 사이즈 좋다.
너무 큰데?
<laughs> 카메라, 카메라. <laughs> 됐다. 우와, 사이즈 좋다. 와, 축하. 와, 빵 봐라. 와, 손바닥만.
한번 잴까?
와, 축하합니다. 자,
길이 한번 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